지펜도 체력이 13밖에 남아있지 않고요. 샤이도 마찬가지.
와, 근데 이걸 에임으로 막네요. 이게 tactic은 보시면
중어.
강화될 수 있는 총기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충분히 효과를 많이 봤죠.
네.
네, 이게 시네드도 시네드였는데 누군가에게 재활용이 되고 시네드의
아, 문에 샤오 대기 중, 샤오
그렇습니다.
오퍼예요.
대기 중.
와, 심지어 상대방이 있다라는 정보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네.
아니 에임이 너무 좋아요. 간결하고 와.
와, 지펜까지
와!
예.
터집니다.
이러면 말씀드렸던 그 흐름 무엇보다도 아 이거는 예, 본인들이 화력이 밀리니까 나온 건데 Leviatan도 이런 거에 맞아주는 팀은 아니에요. 와, 킹!
스위게츠까지 잡아냈습니다.
야! 이거 배터리 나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
아, 헤븐에 있었던 샤오가 빠르게 잡힙니다.
밟았어요!
엔젤이 끝까지 죽였죠.
아니,
와, 엔젤 대박!
와!
둘을 잡아요?
아니 심지어 발 더 묶었는데요? 지금 좀 많이 겹겹이 쌓아놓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 이걸. 네, 시네드가 킹이 빠지기 전에 긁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한 번 더!
와!
이야!
스파이크 드랍!
엔젤!
일방적으로 one way 연막을 던지고 교전이 되다 보니까 예.
이거 살살 나오고 있고요. 예.
이거 시네드 체크 못할 수도 있어요.
타쿠리아가 헤븐 쪽 빠르게 들어왔는데요. 타쿠리아.
아 근데 이거는 콜이 너무 늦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메인 쪽에서도 사운드가 나다 보니까
네.
사이트 안쪽으로 들어와 있긴 합니다만 시간은 꽤 오래 버텼습니다.
그래서 예.
지펜.
그래서 와, 킹.
아 킹 좋아요.
라운드는 밀리지만 네, 전반전을 확실하게 뺏겼다라고 보기엔 어렵겠고요.
네.
3명 생존 이겨냅니다. 3대입니다.
피스톨 라운드랑 똑같은 포즈입니다. 아 이거 하네요.
미드 시네드도
그러면서
예.
잡혔습니다.
이야.
이게 Leviatan이 무서운 게요.
네.
같은 걸 안 맞아요. 이거 1라운드와 동일한 수비 포즈와 공격 포즈였어요.
일단은 샤오가 버텨내고 있긴 한데요. 미드 쪽
시네드의 더블 킬이 있었지만 지금은 스킬 투자가 하나 더 돼서
샤오 혼자 남아있습니다. 샤이가 4명을 잡아내면서요.
야, 샤이.
베이스라인 쪽에도 2명입니다. 아, 내려와서요.
그리고 점프 치면서 이야, 그래도 시네드
킹이 맞대결이에요.
화살!
이거 뒤에 한 명 더 있는 거 생각해야 됩니다.
예, 근데 돈이 많아서 이기기만 하면 Leviatan이 이기기만 하면 돼요.
난전이에요.
셰리프,
예.
아, 이러면 스위게츠까지 마무리 짓습니다.
이야.
마지노가 끝냅니다.
그 나무 쪽 한번 제대로 노리겠다라는 생각인데
예. 지금 예. 오딘이라 갈렸어.
네.
아, 타쿠리아 그리고 킹이
와, 에임!
아, 그런데 킹이 또
끝냅니다.
아니 근데 이게 흔들릴만 했던 게 뒤에 있는 봉쇄 때문에 집중력이 여기 떨어졌죠.
네, 일단 신경절도 위치 찍고요. 킹이 바로 앞에 있고요.
그래서 세계체가 제일 중요한데 이거 총구
소이게체
킹이
보이지 않았나요?
하나,
오!
자, 킹 뚫었습니다.
둘,
그리고 언더헤븐 쪽에 엔지알이 이겨냈고요.
찍었고
아, 내려오는 거 샤오가 끝내긴 했습니다. 아직 2대2.
근데 어쨌든 이게 오퍼를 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와,
아, 이거 오퍼 드랍, 오퍼 다운.
난리 났어요. 백보튼을 대자공 다 주웠어요. 하나, 눈 멀었어요.
뒤쪽에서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백 쪽에서
눈 멀었어요.
네, 베이스 라인 쪽 일단 킹까지
Aim, aim, aim.
한 번 더 들어오는데 오, 긁었습니다.
잡아내면서요. 시네드가
아직 살아있죠?
꽤 많이 잡아내고 있긴
샤오가?
아,
합니다만 여기까지군요.
와.
지펜 혼자 남아있습니다. 남은 체력 7입니다.
아니 NAVI가 진짜 에임이 좋아요. 이런 거 보면은
상대 연승을 끊어내면서 시네드가 빠르게 타코리아 잡는데 성공합니다.
와, 그래도 씨.
<laughs>
예.
시네드는 아 근데 이게 킹의 센스!
와, 근데 킹이 이거?
충격 화살 두 개의 사냥꾼의 분노입니다. 여기 바로 물면 그렇죠. 이러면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에요.
나무 쪽에서 지펜이 밀어내는데 성공했고요.
그러면서 약간 둘러쳐지는 분위기인데
네, 시네드가 오퍼로 메인 쪽 계속 지켜보고 있고,
아 근데 샤이를 도와줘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NGR은 스킬 믿고 있는데요.
찍혔고요.
네, 혼자 1대1.
오!
자 이거 시간에 쫓기면 시네드가 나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이게 또 사냥꾼의 분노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애매하면 써버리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예, 너 진심이냐?
화살로 계속해서 견제 들어갑니다. 일단 해체.
근데 한 번 더!
그러면 사냥꾼의
사냥꾼의 분노!
사냥꾼의 분노!
분노! 반해체 됐어요 근데?
되긴 됐어요.
근데 반대체 어쨌든 계속 무빙!
자, 되긴 됐고 지금 와, 시네드!
계속 무빙! 와, 시네드!
반해체 이후에 마무리까지 시네드가 해냅니다.
야 이게 뭐냐면
와!
4대 6입니다. 2점 차까지 쫓아오는 데 성공했지만 아직까지 자금 상황이 여유가 있는 건 아닙니다. NAVI.
어쨌든 안쪽에 사이퍼의 함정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되는데 성공을 했고요. 오퍼 아직 남아있습니다. 시네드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갇혀있을 수밖에 없는 게 KO가 메인으로 나가는 길목을 확 잘라놓고 있다 보니까 싸먹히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알고 있어요. 아예 들어가서 시네드가 끝내버립니다.
메인까지 먹히면 양동에 맞으니까 메인을 밀자라고 3명이 나갔는데 오늘 샤이가 저 나오는
근데 오퍼를 뚫었습니다. 시네드가 잡혔어요.
네.
시네들 두 번이나 잡았어. 어?
엔젤 체력 없었죠.
오!
아니 이걸 아니 어려운 건 이기고 이렇게 쉽게 간다고요 이번
킹까지.
네.
라운드를?
야, 그래서 어쨌든 월 샷의 데미지를 와!
에?
샤오!
아니!
하지만 샤오가 있어요.
이거 완전 역전이죠.
네.
들어갈 준비하고
네.
봐야 돼요.
있습니다.
다 찍고 들어가야 돼요.
봐야 돼요.
타코리아.
타코리아.
타코리아가 해줬어요.
아이, 타코리아가!
지펜까지
한번.
이거 소풍으로 넘어갔고 떨어질 때 위험합니다.
샤오대 타코리아
타코리아가 한번.
세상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아, 샤오
와! 샤오!
샤오가
에이스!
에이스!
라운드를 아예 가져오는데 성공을 합니다.
다시 한번 좀 깨닫는 것
과연
타코리아
같습니다.
아니
그리고 다시 한번 스킬이 도는 타이밍을 기다렸다가 한 점 찌르는 모습이 너무 좋은 것 같죠?
지금 아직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닌데
위치 알고 있어요. 승부 보나요?
점프 클릭!
우클릭!
점프 클릭!
아, 여기까지.
와! 근데 이걸 이겼어요?
그럼 킹이
근데 이게 마지노가 잘한 거예요.
어?
박스 이기면
지펜.
빨리 와줘야 되고요.
아, 이걸 못
아 킹이 이걸
아,
잡는군요.
놓치네요.
그래도 NJR이 야, 안 되네요.
예.
지금 들어가는 상황에서 어쨌든 관문이 좀 많긴 하거든요.
시네드가, 네, 시네드가 들어와서요. 휘저어주고 있습니다. 쇼트에 당하긴 했습니다만 트레이드가 됐고
또 하나!
네, 그래도 오!
와!
빨라요.
네, 순간적으로 쇼트에 또 녹으면서 변수 만들어질 뻔했는데
이건 타코리아가 진짜 중요할 때 해줘야 되는데 연결 라인을 먼저 지웠어요?
와, 샤오. 네.
그래서 지금
아니
한 번 더
체력도 많이 긁혔어요.
엔젤!
나갔고
체력이 많이 긁혔습니다.
와! 이게 뭐예요?
마지노까지 엔젤이 끝냅니다.
아니 게임을 보면 그냥 에임으로 뚫고 들어가려는 액션이 너무 많이 나와요. 잘 나오고요.
와.
결국에 저 문 쪽에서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게 플래시 드라이브랑 피해망상 아 이 턴에 못 밀면 아 이러면 뒤가 없어요.
좀 애매해졌죠.
예, one way 연막 때문에 결국에 문에 들어갈 수 없었고 뒤에 나오는 거라도 잡겠다라고 지금 돌렸거든요.
아, 후방도 시네드가 든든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아, 오늘
중요합니다.
야, 샤이 잡긴 잡았습니다만 남아있는 인원이 너무나
오, 샤이. 긁고 가야죠.
예,
많습니다.
네.
시간을 너무 많이 썼어요.
남은 시간
예,
20초 이제 바로 뛰어야
20초가량
이거 시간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요.
돼요.
이거 시간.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킹이 기다리고 있었죠.
킹 끊어져 플래시 드라이브.
아니 시간을
시간 벌면요. 시간 벌면 됩니다.
이거 어쨌든 꾸역꾸역 들어가긴 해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이거 아니 설치가 돼야 돼요.
예.
설치가.
설치 이제 되고 있으면 난전은 계속
그래서
아, 설치가
이어지고 있는데 타코리아!
설치자 타코리아.
안 돼요.
와, 타코리아.
설치. 아이고
설치자.
엔젤도 잡아냅니다. 엔젤이 끊으면서 라운드
이야.
아니
가져오던 Leviatan.
그래서 어쨌든 다시 한번 뭉쳐주면서 A 쪽으로 가고 있는데 와, 스이게치.
와. <laughs> 예, 이거 안 했던 거라 마지노가
네, 이러면 위치 찍고
그쵸, 예.
예.
확실하게 공격 루트 정하면 되겠습니다만 한번 올라오면은
예.
한 번 더, 예상하지 못했어요. 그냥 쭉 들어왔습니다, 킹.
네, 기세가 상당히 매서운
아,
그런데, 예.
선수인데
자금이 안 됩니다. 크레드 리셋판. 그러면 뭐 NGR이 살렸고 두 자로 살렸으니까 너네가 갖고 있는 나노스웜이든 근데 그러기에는 아!
예. 그래서 나갈 때, 지금 묶이기 전에, 네.
교환됐습니다. 타코리아 숏에서
와 센스!
묶였죠.
추격킬까지.
나가는 길목 3초에 길목에서 기다렸어요.
네, 자, 해체까지
예, 그리고 스이게치도, 와.
예, 쉽게 안 가네요.
완성됐습니다.
와, 이거 끝낼 수 있었거든요, 경기를.
킬도 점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게다가 retake 할 때 결국에, 예.
킹! 아, 정보도 정보지만 숫자를 줄이지 않으면 우리가 어려우니까 더 과감하게 한 건데 이거 계속 트레이드 되네요.
네, 트레이드가 연달아 일어나면서 2대 3입니다.
야. 또 시간 지연시켜주고 있는 모습 있고요.
이러면 어렵죠.
아, 마지노가
예.
아, 기가
잡혔습니다.
결국에 너네 메인 밀러 올 거 아니니?
막힌데요.
아, 위치 찍혔고 이러면
찍혔죠? 예.
예.
와.
미니게임이나 트레이드 싸움이 됐을 때 좋은 어떤 그 시작일 것 같고요.
네, 킹이
야.
근데 무결점이 되나요, 이거?
플래시 드라이브.
플래시 드라이브.
아, 이거
엔젤!
이건데 끊겨버렸고요.
잘 던지게 됐는데 이겨냅니다. 엔젤. 일단 한번 막아내나요? 2명 남아있습니다. NAVI.
최대한 시간 끌어주면서 한번 에임 대결 하겠죠?
아, 총만 떨궈요.
예, 에임 대결 하겠죠?
총만 떨궈요.
그러면서 이쪽에서도 와,
아,
아, 이러면
월
마지노까지.
아파요.
샷.
애매해질 수는 있습니다.
그렇죠.
그쵸.
위치 찍혔어요.
슬슬 이거 화살
월
어우!
들러오기 때문에 오딘으로 긁거든요.
샷.
일단 뒤늦게 연막을 던져보는 상황이지만 어쨌든 사이트 안으로.
킬까지 쏟아부으면서 시간을 더 끌었기 때문에.
엔젤도 잡혔습니다. 3대 3입니다. 들어오는 거 샤이 마지노가
이야!
네.
그리고 안쪽에서 무빙도 잘했었는데
오퍼!
타코리아
아!
이야!
마지노가 2명째
이거
마지노!
더블 킬입니다.
읽었어요!
제대로 읽었습니다.
자, 과연 타코리아가 한번 해줄 수 있나요?
타코리아. 아, 네, 시네드가
그래서 나가는 걸 기다려주면서 아, 이거
아, 놓쳤다! 아이, 타코리아!
3명째.
놓친 거 조금 아픈데요?
아이, 놓치면 어떡해요, 저거를!
아, 이게 오퍼라서 결국에 아!
아, 결국 1세트 마무리해집니다. 나투스 차례.
잘 잡아놔가지고. 와.
오!
빠르게 잡아내긴 했습니다.
네.
교환이 돼서 다행이에요. 자, 더 있습니다.
게다가 네.
교전 계속 이어집니다.
와, 시네드가 또 이걸
시네드.
아 근데 오늘 그냥 우리는 스파이크에 다 같이 다음 라운드로 가자.
도와줬고요.
아, 합리적인 판단으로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군요.
예. 스파이크 에스판.
아.
무결점 나왔습니다.
연결 라인은 어쨌든 오
킹이에요.
오! 나오는 거 잡아먹으려고 하겠죠?
야, 샤오. 자, 올라와서 결국 킬까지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킹이 여전히 건재합니다.
뚫었습니다.
크레드를 끌어다 쓰지 않은. 아 근데 이거
네, 지펜.
누군가 우측을 볼 때,
와, 근데 타코리아가 이겨내는데 성공을
아
세계치, 우와!
했습니다. 오?
아니, 세계치!
와! 저거리에서 밴달로 헤드로 그냥.
이것도, 이야.
자, 먼 거리에서 샤오가 또다시 이겨줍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가위바위보 싸움에서도 졌어요. 상대가 일단 아랫줄이고 이거 A로 뛰면은 답이 없죠.
이죠.
그렇습니다. 또 경기 전반적인 내용에서도 꽂혔고요.
자신이 없어요.
페인트탄!
야, 이거 킹이 시네드 잡은 거 너무 좋았습니다.
오우, 잘 잡고 뺐죠?
트레이드가 되긴 했는데요.
시야를 차단할 만한 수단 자체가 좀 줄었거든요?
네, 그런데 샤이 쪽에 대처를 하지 못하면서요.
아, 네. 네.
Leviatan.
자, 이거는 예, 힘으로 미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서 스킬까지 투자했었고, 이거 샤이가 이겨줘야 돼요!
샤이가 이기면
더블인데 트레이드 됐습니다.
와.
그 차이로 결국에 1세트를 가져왔다시피 하다 보니까요.
다음 턴에 들어가면 된다라는 수가 나오다 보니까,
준호가 잡혔습니다.
와. 근데 저는 진짜 예.
위에 있는 거 알고 있어요.
오, 그래도?
근데 NAVI가 진짜 좋은 게 그 엔젤 선수의 그 사이버 감옥이 너무 좋은데요.
진강타?
저 난전일 때 시야 지우는 게
샤이 기다리고 있죠.
또!
더블이에요. 집탄이 끝냅니다.
와! 더블 피킹까지!
6대1.
오늘 진짜 NAVI 5명 중에
네, 이거 꽤 많이 와서
네. 이것도 지금 아군이 올 때까지 어쨌든 살아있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아, 피해망상
와.
타코리아도 어쩔 수 없었고요.
눈 멀었어요.
번 더. 근데 장전 타이밍!
프렌지라.
아, 이거 타이밍이 그래도 이겼어요.
그래도 NGR이?
프렌즈로 이깁니다.
저거 프렌지로 2명 이겨서 아
네.
아, 근데 A 쪽을 오히려
그냥 보내요.
결국에 시간만 끌게 내버려두면 되는데 이것 또한 허용하지 않네요.
아 일로 가면 양각이랑 어려워요. 절로 가는 거는.
게다가 뭔가 머리 싸움에서 밀려가지고 패배했다는 느낌보다도 샷에서 지금 밀리고 있다 보니까 더 꼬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 에? 저렇게 무리해서 크게 도는 거예요. 왜냐면 에?
타코리아도 잡혔습니다.
뭔데요?
아,
아니 뭔데요?
기다리고 있다가 또 잘렸죠 지금?
Leviatan 무너지나요?
예.
아니
아, 그러면은 어쨌든 뭐 구덩이 쪽을 기다리고 있다고는 하지만, 예.
아 이러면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요. 1대1 3번.
그냥 다 잡혔습니다.
뭐
교전에서 다 졌어요.
예.
앞에 두 개는 연막일 가능성도 하나 정도 있을 거.
그래서 와,
아, 샤오가
아
이것마저도 와,
안 되지요. 무결점에 모두 잡아버립니다. NAVI가.
천천히 돌리면서 어떻게든 바이퍼만 밀어 넣으면 또 라운드 가져올 수 있고요.
근데 이런 건 또 <laughs>
예.
네. 자 스파이크 드랍이라 사실은 근데 마치
그러면서
결국
포즈는 스파이크 드랍이
네.
이걸 보려고 했던 거거든요.
아, 근데
예.
와.
타이밍이 그래도 킹이 잡긴 잡았습니다만 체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스이기치, 와.
빨라요.
그러니까 마치 포즈 자체는 스파이크 드랍을 모르는 것처럼 플레이했거든요. 지금.
심지어 이게 top 쪽에서 쓰러진 상황이다 보니까, 예.
아 1대1이 아니에요.
아, 이러면 시간이 여유가 있군요.
예, 살려버립니다.
굉장히 초반 킬 자체는 좋았지만 총기를 어떻게 뭐 회수하는 방법은 좀 어려웠었잖아요. 그래도 샤이가? 그래도 이게 안에 있다는 건 이거 만약에 브림 찍히면 조금 난리 날 수도 있어요.
안테나를 먹은 이후에 작전을 펼치긴 방금 NAVI의 작전은 좋았어요.
그리고
아, 이마저도 엔젤이 승리를
예.
와,
가져옵니다.
근데 NAVI가 자리가 너무 좋아요. NAVI가 이거는 진짜 간단하게
네,
다 쓸립니다.
와.
예, NAVI 좋아요.
다 쓸렸습니다.
예.
아, 근데 어쨌든 뭐 Leviatan 입장에서는 이런 게임을 풀어나가기 위해서는 에임에서
아니 첫 배는 스플릿으로 빼다 보니까
사이트 가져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샤이도 무너지고 있고요. 마지노와 NGR 둘만 남아있지만 아, 이러면
이게 미끼인데
그렇죠.
시네드가 먼저 발견합니다.
그리고 와, 시네드 돈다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약간 초점이 나간 것 같은데요.
반응이 빨랐습니다. 시네드가. 마지노의 표정도 지금 너무 시무룩해 보이죠. 체력이 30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네. 아 이거는 예.
네, 안 되죠.
안 되죠. 에.
마지노가 생각했죠. 졌다 씨 밟아.
단순 교전에서 다 밀리다 보니까요.
네.
지금도
아니 지금도
아 아니
스이게치가
예.
퍼블을
아니
탑 쪽에서 이거 그냥 들어오는 건 약간 송장돼서 들어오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아니
마지노마저도 스이게치에게 패배합니다.
아 예.
아, 타코리아와 샤이만 남아있는 상태인데
예.
예.
아.
숫자가 너무 많이 남아있어요.
예.
더블로 결국에 시네드가 끊어냅니다.
근데 상대가 5명 다 에임이 좋다 보니
그쵸?
타코리아 1대1
말합니다.
그래도
스이게츠 남아있습니다.
말합니다. 타코리아.
예. 마지막 총기가 프레지.
스파이크
아 타코리아.
와! 타코리아도 미쳤는데요 이번 판은.
예.
드디어 피스톨 승리!
샤오 수이게츠 쉐리프 진짜 이거 조심해요. 특히 샤오 조심해야 돼요.
들어갔다. 와, 이거 말씀하자마자
근데 예전에 그런 얘기 많았잖아요. 왜 엔젤은
3명 남아있는 상태.
한 번 더.
오, 많이 긁혔어요.
그래도 위치를 알았다는 것만으로도
아 졌어요.
아니 이걸
이득이죠.
아 저렴강.
예.
물론 근데 저만큼 먹으면 진짜 안 돼요.
네.
엔젤은 저한테 피덩이에요.
예.
<laughs> 예.
<laughs> 뚫어내는 게 아니라면 힘든 건 여전해요. 오.
불안합니다. 그래도 짧은 교전에서 승리.
한 번 더. 네, 파편타 위치가 좋았죠.
아 근데 여기는 나방!
지펜이 마지노까지 아래로 끌어서 잡습니다.
와.
지펜이 1대3의 위치 찍혔고
일단 누르면서
아 에임에 집중력이 없어요. 타코리아.
끌어내려야겠죠.
타코리아.
결국 지펜이 마무리입니다. 경기 끝납니다.
와.
준결승으로 가는 팀 2대0으로 나투스 빈체레가 올라갑니다.